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사순절 기간을 계속해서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사무엘상 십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을 같이 묵상하려고 합니다. 아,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사울을 왕으로 세웠습니다. 그리고 오늘 육 절 말씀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게는 하나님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하나님의 영이 함께함으로 사울이 새 사람이 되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사울왕은 겸손했고 하나님의 영이 임했고 그래야 변하여 새 사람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점점 음, 성령을 근심케 하고 성령을 훼방하는 어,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구 절 말씀처럼 성령을 소멸케 하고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 말씀처럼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그런 사람으로 점점 변화되고 말았습니다. 새 사람으로 변화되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어, 구, 잘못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모습이 바로 어, 실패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모습이 바로 사울의 모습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는 말씀의 의미는 어, 사울이 어, 왕으로서 이제 제대로 된 삶을 백성들에게 보여야 된다는 것과 함께 그리고 이스라엘을 블레셋으로부터 온전히 구원시켜야 된다라는 어떤 소명까지 같이 포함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어, 처음에는 왕으로서 제대로 겸손하게 성령에 사로잡혀 어, 말씀대로 살았던 사울이지만 점점 음, 하나님이 원하는 새 사람이 아니라 자신이 원하는 자신이 원하는 사람으로 변해가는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같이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늘 성령이 임하는, 임하여서 성령께서 우리를 변화시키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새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변하여서 잘못된 모습으로 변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을 뿐만 아니라 성령을 근심하게 하고 성령을 소멸케 하는 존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 사순절 기간에 여러분의 그 모든 언어와 행동과 또 모든 것이 성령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으로 인하여 점점 변하여 새 사람이 되는 어, 그런 신앙의 삶을 살아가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의 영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넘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샬롬, 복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